자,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지금 어쨌든 개인 한 분입니다. 또 풀연락이라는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대가리에, 머리에 뾰루지가 생길 때, 자, 한번 볼까요? 자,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저도 밑에 분처럼 두피 scaler 소금 알갱이가 들어있는 거 쓰고 뾰루지가 진짜 아픈 게 났었는데요. 그리고 이거 보고 아, 두피에 상처가 생기면 확실히 뾰루지가 나는구나. 그래요. 두피나 여기가 아니더라도 어디 상처가 이렇게 많이 나면 이런 데 있죠. 그럼 뭐가 나요. 근데 뾰루지라고 속칭 말하는 것들이 머리에서 나는 거, 그죠? 아니면 요런 겨드랑이에도 나고 뭐 사타구니에도 나고 엉덩이에도 나고 나죠. 댓글을 계속 읽어보면 생각해봤는데 콜린성 두드러기 때문에 머리는 안 긁고 몸을 많이 긁는데, 이분은 몸을 많이 긁나 봐요. 몸에는 뾰루지가 한 개도 안 난다. 근데 얼굴이나 엉덩이, 두피만 나는데 왜 몸은 긁어도 안 나고 두피만 날까요? 하고 짐작되는 거 있나요? 저한테 물어보셨어요. 첫 번째로 저는 의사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뭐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는 못 드립니다. 단지 제 생각을 이제 뭐 공유를 할 수는 있겠죠. 참고로 저는 이제 머리에 두피에 뾰루지가 안 나요. 제 영상에서처럼 손톱으로 웬만하면 안 하고, 지금 손톱이 많이 길었죠. 이거 웬만하면 깎고, 긁더라도 웬만하면 깎고, 이 비누 같은 걸로 손끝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긁어도 긁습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 손끝, 손면 있죠. 이걸로 긁든지. 이러니까 솔직히 진짜 농담 아니고 이거 안 믿는 분들이 많은데 머리에 뾰루지 안 나요. 근데 이제 뭐 안 그런 분들도 있겠죠. 이렇게 해도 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손가락 끝에 있는 이 살에 굳은 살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닌가. 아무튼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어쨌든 위생이고, 제 생각인데 상처가 나는 이유가 두피에 각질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각질이. 그런 분들은 그럴 거고, 엉덩이에는 그럼 왜 나느냐고. 엉덩이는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계속 앉아 있잖아요. 그죠? 책상에 앉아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화면을 전환을 좀 할게요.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소파에 앉아 있거나 많죠. 엉덩이는 몸 전체의 무게를 눌리면서 앉기 때문에 피가 막 통하고 있을 건데 눌리겠죠. 그게 장시간 있거나 땀이 차거나 속옷에 있는 보풀이 생기거나 비벼지면서 또 상처가 다 생기겠죠. 집에 가서 깨끗하게 씻고 거기다가 크림 바르고 연고 바르고 이러면 안 나겠죠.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안 날 거예요. 안 나. 안 난다니까. 진짜 안 나요. 그거는. 근데 이제 특정 어떤 분들, 예를 들어서 피부가 정말 민감하게 타고났는 분들이 있죠. 너무 약하고 이런 분들은 날 수 있겠죠. 어쨌든 자, 몸을 긁어도 안 난다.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 부분은 무게가 많이 실리죠. 여기는 접혀 있어요. 겨드랑이는. 저도 여기 종기 난 적이 있다니까. 안 씻어갖고. 그죠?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데도 이렇게 여기 나요. 턱이. 살이 많이 쪘죠, 제가. 턱에 이런 데 막 나요. 흰수염도 나네요. 나요. 근데 이게 생각해 보세요. 막 이래 있거나 이래 있거나.
피부가 이제 자주 이렇게 움직이고 이런 부분이 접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약해요, 이런 부분이. 털이 많이 나는 부분이 또 종기가 나요. 사타구니 부분이나 똥꼬 엉덩이 사이 털이 나죠. 나잖아요. 없는 사람은 없어. 자, 머리에 털 났죠. 이런 부분들에 공기순환이 잘 안 되니까 여기에 또 나지 않을까. 근데 왜 피부 이런데 일반 몸에는 잘 안 나냐고. 이런 부분들은 약간 공간이 떠 있는 옷을 입고 있고 피부 스킨 자체가 무게에 막 눌리거나 그러진 않잖아요. 가만 생각해 보세요. 침대나 딱딱한데 이렇게 누워서 자요. 그러면 눌리죠. 그런 부분에 생겨요. 그래서 뭐 이건 좀 그렇긴 한데, 예를 들어 식물인간이 되신 분들이 있죠. 몸을 못 움직이는 분들. 병원에서 어떻게 해요? 계속 뒤집잖아. 그거 눌리면은 압박 때문에 피가 안 통하고 약해지고 움직이면서 여기 상처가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런 데는 왕따시만한 종기가 생기고 아무튼 이제 생겨요. 자, 근데 이분이 하시는 이 말씀은 그죠? 몸은 긁어도 안 나고. 질문에 대한 답은 그겁니다. 이 스킨은 좀 그래도 이런 데나 엉덩이나 얼굴이나 이런 데보다 좀 강하겠죠. 피부가, 스킨이. 그죠? 그래서 안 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두피 scaler, 소금 알갱이 들어있는 거 뭐 이런 제품을 저는 뭐 나쁘다고 보진 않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그 스크럽이라고 해서 얼굴에 막 씻으면서 이런 거 쓰죠. 그죠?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렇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이제 아주 오랫동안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의사 선생님 얘기들을 많이 들어봐요. 저는. 사람 피부는 각질이라는 게 생깁니다. 각질. 각질이 생기는 이유는 자연적으로 이 각질이 덮이면서 안에 상처가 치유가 되고 지가 때가 되면 떨어져요. 근데 이 각질이 딱 돼 있는 상태에서 낫기도 전에 긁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긁어버리면 거기 치유되던 것들이 뻘러덩 뒤집어지면서 야, 이 뭐야 하면서 여기가 곪거나 상처가 빨리 안 낫고 흉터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좀 추천드리는 게, 샤워도 거의 뭐 하루에 진짜 많이 하면 한 번 정도인데, 저는 샤워도 한 이틀에 한 번 정도, 땀을 많이 흘리면 당연히 간단하게 5분 안에 한 번 정도 하시는 건 좋지만, 뭐 매일 뭐 아침 저녁으로 한다거나 땀도 안 흘렸는데 막 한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거를 이제 주기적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 땀 안 흘렸으면은 샤워는 넘어가고 세수하고 발 닦고 이렇게만 자고, 머리 감는 거 있잖아요. 머리 감는 거는 제 생각에는 자주 감아도 괜찮다고 봐요. 근데 최대한 자극이 없는 그런 샴푸 있죠. 쓸데없이 뭐 안에 들어있는 어떤 알갱이가 들어있는 스크럽 형태의 그런 것들은 웬만하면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차라리 흡수가 돼야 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소금 이런 거 있죠. 무슨 두피 scaler 소금 알갱이 들어있는 걸 사용하셨다고 그러셨는데, 그러면 좋은 소금 있을 거 아니에요. 미네랄 소금 굉장히 좋다고 이제 정평 나 있는 소금을 뜨거운 물에 싹 녹인 다음에 그런 거를 머리에다가 이렇게 안에 발라서 차라리 토토토토토토 약간은 흡수를 하게끔 해준 다음에 물로 깨끗하게 헹궈내시고, 그리고 샴푸를 하신 다음에 머리를 완전히 좀 수분이 없게 최대한 말려주시는 거, 그렇게 하시는 게 머리에 뾰루지도 안 나고 머리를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알갱이가 아무리 있죠. 저기 이제 어떤 그 scaler라 그러면은 긁으면서 뭔가를 한다는 얘기인데 저는 별로 좋게 안 봐요. 이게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제가 화장품 제조하는 사람도 아니고. 근데 저는 단순하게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, 단순한 거 맞죠, 그죠? 어쨌든 저는 스크럽 하는 거, scaler 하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게 봐요. 내가 피부가 좀 이래서 이걸 하니까 효과가 좋았다. 아, 그럴 수 있죠. 당장은 좋겠죠. 근데 여기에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막 생긴단 말이에요. 그때는 괜찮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이 발현되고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. 참고로 여기 증거가 있습니다. 저 피부가 되게 별로 안 나빠요. 제가 나이가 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세수를 그냥, 물론 이제 어디 나가거나 하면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뭐 좀 그렇지만 이틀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3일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그래요. 오히려 피부가 잘 좋아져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잠을 잘 자야 되는 거겠죠. 주저리 주저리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차피 뭐 이 댓글을 봤으니까 하는 얘기입니다. 자, 우리 풀연락님 이거 영상 보신다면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콜린성 두드러기라는 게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떤 두드러기라는 게 갑자기 생긴다는 건 제가 봤을 땐 외적인 요소보다는 내부적인 어떤 요소가 고장이 나서 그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들었거든요. 드시는 거를 면역성 올리는 좋은 거 있잖아요. 프로폴리스를 뭐 물에다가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려서 싹 섞어서 마신다든지, 그것도 이제 그 왜 농협 이런 데서 파는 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보면 원액 같은 거 파는 거 있어요. 그런 거 한 잔씩 매일 드셔주신다거나, 그리고 내가 평소에 먹는 식습관이 뭐 기름기 있는 거라든가 이런 걸 많이 먹는다 그러면 그런 거를 좀 줄이시고, 뭐 야채, 채소, 과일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, 그리고 통곡류 이런 거를 잘 챙겨 드시고, 적절한 운동, 그리고 땀을 흘리면 깨끗하게 씻는데 너무 세게 안 씻고 부드럽게 씻어내고, 그렇게 하시면 두드러기가 많이 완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충분히 잠을 좀 많이 주무시는 게 적당히 하루에 한 6시간, 7시간, 8시간 그 사이에 충분히 잠을 자주시고 스트레스를 좀 완화시키면, 그렇게 지내시면 많이 나아지지 않을까. 제 오지랖입니다. 댓글에 보니까 써 있어서. 어쨌든 영상을 이렇게 하나 올리게 됐습니다. 풀연락님, 이걸 쓰신다는 게 머리에 뾰루지 걱정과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얘기 드린 말씀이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아주 간단해요. 말씀드린 것처럼 막 긁거나 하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저는 뾰루지 하나도 안 나요. 제 영상 중에 보면 그 팬티에 보풀 생기는 거 그걸 방치하고 맨날 입다 보면 엉덩이 뾰루지 생긴다, 나는 그런 이론인데 저 엉덩이 뾰루지 안 생겨요. 사람들이 안 믿어. 그리고 팬티도 있잖아요. 그 면 소재로 된 거는 관리가 어렵잖아. 막 처음에는 괜찮은데 쓰다 보면 빨다 보면 건조하다 보면 보풀이 생기고 그거를 제거할 시간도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웬만하면 맹글맹글한 거 약간 그런 소재의 팬티 같은 거, 특히나 뭐 아디다스 팬티 이런 거 있거든요. 트렁크 아니더라도 트렁크가 오히려 더 잘 생기는 것 같아요. Seamless 같은 거, 이게 뭐라 그러죠? 이거 드로우즈 팬티 그런 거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. 참 처음에 이 영상 올릴 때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. 뭘 저런 걸 올리냐. 근데 생각보다 이런 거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. 제 에어팟 영상도 마찬가지고요. 한쪽 안 들리는 거. 지금 머리에 뾰루지 나시는 분들, 뭐 이런 분들이 고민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겪지 않는 이야기들, 겪지 않는 그런 일들은 그런 분들에겐 별 문제가 아니지만 개인 개인에게 이런 일 문제들은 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. 아무튼 풀연락님 덕분에 또 영상을 한 개 올리게 됐고요. 주저리 주저리 제가 말이 많았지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, 대화하듯이 저는 영상을 이제 앞으로 좀 올리려고 합니다. 댓글에 대해서는 올릴 수 있는 것들은 그래 참조하시고 잘 좀 나으셨으면 좋겠고, 이런 문제가 스트레스로 작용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풀연락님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해주시고, 그럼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해결하세요. 안녕.